Un, dos, tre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인풋볼의 Tiago Kim입니다.
올인풋볼의 라딴입니다.
아우, 텐션 좋아요 라따니. 아, 오늘 라따니 레슨하는 날. 자, 여러분 오늘 축생탈 라따니를 이제 정식적으로 키워야 되기 때문에 저번에 테스트에 이어서 너가 못하니까 조회수도 안 나왔어. <laughs> 너가
너무 낮게 평가해서 사람들이 안 본 거예요.
낮게 평가된 거야. 한 게 아니라. 6세에 180.
아.
<laughs> 내 이름은 너 성이 뭐였더라? 아, 이라딴.
와, 제 성도 모릅니다, 여러분.
<laughs> 자, 오늘은 숙생탈 중에서 라따나, 자, 수비할 때 기본을 알려줄 거야.
보셨죠?
너가 라딴이잖아.
네.
왜 라딴이야?
공격만 하니까.
그러니까 너 공격수고 질라탄이고 공격수니까 라딴인데, 이 요즘 시대는 공격수도 수비를 할 줄 알아야 돼. 막 뺏는 걸 알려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수비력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저 봤어요, 수비. 이렇게 자세 낮춰서.
그건 등지는 건데? 아, 이제 걱정이 되는데. <laughs> 자.
아니, 이렇게 걱정하면 안 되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내가 바꿔놔야지, 너를.
네.
할 수 있지? 할 수 있다. I can do it. 오케이. 자.
가시죠! Let's get it!
오케이. <laughs> 아이씨. 아까 이제 수비를 할 때 공격수가 이렇게 치고 오잖아.
네.
아니, 뺏지 말고 바로 뺏으면 너 해봐. 뺏어봐. 뺏으면 이렇게 돼.
어허.
어? 이거 제일 나쁜 수비야. 자, 방금 라따니 하고 봤어요? 그냥 발 이렇게 뻗으면 그게 제일 안 좋은 수비야. 일단 첫 번째, 그냥 덤비는 수비. 뺏으면 좋아. 뺏으면 좋은데 이거는 너무 안 좋은 확률이 더 높아. 왜냐면 이렇게 딱 휙 먹고 따라가는 게 너무 힘들거든. 공격수랑 1대1 대치 상황에서는 여러분 일단은 하프로 서야 됩니다. 완전 틀지 말고 살짝 이렇게. 그렇지. 이 상태. 자세 낮춰. 좀 더 틀어도 돼. 그렇지. 이렇게 일단 하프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프가 중요해요. 자, 이제 두 번째, 수비수한테 덤비면 안 돼. 아까 덤비다 니 나한테 어떻게 됐어? 덤비다가 제게 나가졌지?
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앞발을 스텝을 바꾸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지? 여기서 수비수가 오다가 일로 쳐. 그러면 앞발을 뒤로 이렇게 빼. 그렇지. 그러면서 이렇게 물러봐. 사이드 스텝으로. 그렇지. 사이드 스텝 물러다가 또 일로 쳤어. 또 빠져. 또 빠져. 또 빠져. 또 빠져. 맞다나.
네.
이거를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 이런 사람들이 있어. 이거를 연습을 해야 되는 이유가 보통 아마추어들은 이렇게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서 있다가 여기서 이렇게 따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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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언제 따라? 이거 나한테 제껴졌어. 이거 봐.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더 크게.
안 된다!
자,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아까 그 스텝을 많이 연습을 하면은 가다가 천천히 이렇게 쳐봐. 이렇게 열려줘. 또 이렇게 열려줘. 또 이렇게. 이거 봐요. 결국엔 뺏기잖아. 이렇게 가면은 따라가고, 자, 꺾어. 따라가고, 그렇지. 꺾어. 따라가고, 그렇지. 꺾어. 그렇지.
아, 오빠!
<laughs> 아, 왜요?
이거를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은 공은 언제 뺏는 거예요?
일단은 1대1 났을 때 뒤에 공간이 많으면은 끝까지 따라가는 게 중요해.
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뒤에 공간이 많아요.
네.
그때 덤비게 되면은 달리기 빠른 선수가 뒤에 공간이 많으니까 툭 치고 가면은 어떻게 됐어? 못 따라가.
네.
그래서 그때까지는 끝까지 지연하면서 지연하면서 기다려주고, 그 다음에 위험지역, 골문 앞 또는 페널티 박스 안에, 페널티 박스 주변 슈팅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리에서는 덤벼줘도 된다. 그리고 한마디 더, 만약에 나를 도와줄 선수가 있어. 내가 지연을 할 때는 뒤에 선수가 아무것도 없고 1대1 상황에서는 지연을 하는 게 좋아요. 근데 만약에 뒷커버 들어와준 선수가 여기 있고 그럴 때는 어느 정도 왔을 때 슈팅 거리면은 그때는 덤벼줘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라따니와 함께 라따니의 수비의 기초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축생타를 해봤습니다.
네.
자, 어땠어?
일단 수비가 굉장히 어려워요.
아, 그치. 수비는 어려운 거야.
네.
하지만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해야 된다? 자, 정리 한번 해주세요, 라따니가.
하프 자세를 잡고 자세를 낮춥니다.
그렇지. 일단은 네, 일자로 쓰면 안 되죠.
네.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그치? 정면을 보면 안 돼요. 약간 옆으로 서줘야 돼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가요.
무른다. 지연을 해준다.
모른다.
지연을 해주고,
지연시키고 상대방이 오른쪽으로 갈 경우에는 앞발을 뒤로 빼고 이제 오른쪽으로 갈 땐 오른발, 앞발, 그 다음에 앞발, 앞발.
그렇지, 또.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럼 라따.
네.
그러면은 계속 이렇게 물러야 돼?
아니죠.
그러면 언제 수비, 공격적으로 수비를 해야 돼?
골대 앞에 있을 때 페널티킥 박스 안.
그렇지. 페널티 박스 주변 이런 슈팅 위험 지역.
네.
그러니까 골이 들어갈 수 있고 슈팅을 나올 수 있는 지역에서는 좀 공격적으로 수비 푸시를 해주면 좋다.
좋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오늘 라따니가 이렇게 또 깔끔하게 설명을 정리를 해줬습니다. 오케이. 라따니 앞으로 경기장에서 수비할 때 생각하면서 해야 돼. 알겠어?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수비를 잘 모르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 보시고 기초부터 잘 다듬으셔서 경기장에서 한 번에 휙휙 먹거나 팀 동료들한테 괜히 꾸지람 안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만 간다면 뭐라 할 사람 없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축생탈 수비의 기본 배워봤습니다. 저희 영상 보시고 오늘도 즐겁게 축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라따니와 퇴근!
Tiago Kim은 퇴근!